칠십 대에 절대 하지 말아야 할 목욕 습관 다섯 가지. 당신의 몸을 지키는 따뜻한 조언. 오늘은 조금 특별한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의자에 조용히 앉아 계시는 당신께 제 마음을 담아 한마디 드리고 싶었습니다. 우리가 평생을 살아오며 익숙하게 해왔던 목욕이라는 일상이 어느 순간부터 조심해야 할 습관으로 바뀌는 순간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칠십 세를 넘어서면 몸의 반응은 조금 더 느려지고 피부는 얇아지고 심장은 예전처럼 튼튼하게만 뛰어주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걱정할 일은 아닙니다. 단지 지금의 내 몸에 맞는 새로운 목욕법을 배우면 됩니다. 오늘 이 시간은 누구보다 소중한 당신의 몸을 위한 작지만 꼭 필요한 이야기입니다. 저는 몇 년 전 병원 응급실에서 한 할아버지를 본 적이 있습니다. 목욕 중 갑작스러운 어지럼증으로 쓰러지셨지요. 다행히 큰일은 없었지만 그분은 조용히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평생 해오던 대로 했을 뿐인데 왜 이런 일이 생긴 걸까요? 그때 저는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우리는 목욕이 위험할 수 있다는 걸 너무 늦게 배웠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너무 뜨거운 물은 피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칠십 대 이후의 피부는 얇고 예민해지기 때문에 뜨거운 물은 오히려 피부의 수분을 빼앗고 혈압을 급격히 상승시켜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욕조에 들어가기 전에 물 온도를 반드시 확인하세요. 손등이 아니라 손목 안쪽으로 따뜻하다 느껴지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적당한 온도는 약 삼십칠 도에서 삼십구 도 사이입니다. 너무 뜨거우면 오히려 심장이 깜짝 놀랍니다. 두 번째로 조심하셔야 할 것은 식사 직후 바로 목욕하는 습관입니다. 이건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신 부분인데요. 식사 후 몸 안에서는 소화를 위해 혈액이 위장으로 몰리게 됩니다. 이때 목욕을 하게 되면 피부와 근육 쪽으로 혈액이 다시 분산되면서 위장에 필요한 혈류가 줄어들고 결국 소화 불량이나 갑작스런 어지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식사 후 최소 한 시간은 지나야 안전하게 목욕하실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욕실 내에서 갑자기 일어나거나 빠르게 움직이는 행동입니다. 욕실은 미끄럽고 시야도 좁고 공간이 습한 탓에 작은 실수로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무릎이나 허리가 약한 분들은 욕조 안에서 일어날 때 한 손으로 짚고 천천히 움직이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미끄럼 방지 매트를 꼭 설치해 두시고 손잡이도 벽에 달아두세요. 이건 단순한 편의가 아니라 생명을 지키는 장치입니다. 네 번째는 목욕 시간이 너무 길어지는 것입니다.
따뜻한 물이 너무 좋아서 혹은 지친 몸을 오래 담그고 싶어서 욕조에 오래 머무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몸이 물속에 오래 있을수록 혈압이 떨어지고 심장의 부담이 커집니다. 또한 어르신들의 경우 오히려 피곤함이 더 심해질 수도 있어요. 욕조에 담그는 시간은 십이 오 분을 넘기지 않도록 하시고 그 이후엔 따뜻한 수건으로 몸을 감싸며 천천히 마무리해 주세요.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목욕 후 바로 찬바람을 맞는 습관입니다. 욕실 문을 열고 갑자기 차가운 거실 공기와 만나면 체온이 급격히 떨어지고 혈관이 수축하면서 어지럼증이나 심지어 심장 이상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목욕 후엔 반드시 마른 수건으로 몸을 충분히 닦고 목도리나 가운 같은 따뜻한 옷으로 천을 유지하세요. 겨울에는 욕실과 거실의 온도차를 최소한으로 줄여야 합니다. 이 다섯 가지는 단순한 건강 팁이 아닙니다. 당신의 삶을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 오래 지켜내기 위한 따뜻한 약속입니다. 저는 종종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목욕은 몸을 씻는 시간이 아니라 오늘도 잘 살았다는 위로의 시간입니다. 하루의 피로를 풀고 마음을 정리하는 그 순간이 오히려 당신을 지치게 만들지 않도록 오늘부터는 몸을 더 천천히, 더 조심스럽게 다루어 주세요. 이 영상이 당신의 하루에 작은 평안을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당신은 여전히 소중하고 아직도 배울 수 있으며 매일을 새롭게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당신의 내일이 더 따뜻하길, 따뜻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